나눠주면 돼요. 이거 이거 다 뺀 거지.
아, 천사대교.
저 그럼 이 맥주를 하나 한 병씩 하나씩 나눠주세요. 그, 예. 저 잠깐, 이 마이크 어디 있어요? 어, 그 맥주가 요 도수가 아무것도 없는 것도 있고 도수가 조금 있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맥주가 없는 거는 <clears throat> 술을 좀 못 드시는 분들은
화장실이요? 네, 화장실.
음.
도수 없는 거, 음료수 삼아 먹을 수 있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도수 있는 거는 약술을 조금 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되겠어요.
내가 옷이 많이 받아가지고.
예, 예. 한 명씩 다 돌리세요.
이야.
한 명씩 다 돌리세요.
멋지다, 멋져.
네, 잠깐만요.
천사대교 멋지다. 이야.
어, 그리고 그 개인 취향적으로 아, 또 소주가, 아, 소주가 좀, 좀 먹고 싶다고 하시는 분은 말씀드려주세요. 그 소주도 한 열 병 정도 그 해놨는데 많이는 못 드리고 가면서 우리가 목 축일 수 있는 거.
소맥.
예, 알겠습니다.
이야, 천사대교 멋지다. 서울서 직통으로 오는 게 있어요, 여기까지.
어?
서울서 직통으로 여기까지 온다고. 이야.
이 인 일 조예요?
그 노선버스는 사람하고 관계없잖아요. 무조건 사람 없으면 갑니다.
뭐 가만히 계시면 돼요. 요건 뒤에 놓고 나와야 되나?
아, 이쪽에서 보는 거 또 틀리네, 이게.
스물, 스물두 개 매들어야 되나?
아, 저렇게 섬이 저렇게 많이 있어요. 이야. 중간에 쑥 들어갔던데, 아까 다리 부러졌던데.
저 앞에 쏙 내려가더라.
아, 내려가는구나.
예, 예, 이것도 이 인 일 조예요.
그리 만들어놨네, 그죠? 아.
예, 예.
이건 지금
이야.
박영순 어디, 어디 갔어?
와야 땡겨오는 게 얇잖아요.
예?
예.
아, 근데 이건 엄청 굵다, 이거.
아, 몰라요.
그 안에 명주실이 들어가.
명주실 들어서 그거 안 사가요? 샀겠지.
안, 안 섞지.
와, 이게 와이어를 해가지고 이렇게.
와야하고 같이 깠다니까. 그것 때문에 늘어났다, 줄어들었다는 신축성이 좋다.
예, 예. 나중에 우리 성월이 나오면 먹으면 되겠네.
음.
여기 먹어, 나오면. 우리 운전기사.
네, 쏙 들어갑니다. 지금, 예?
우리 운전기사는 뭐, 어떻게, 어디다 뜯어 먹으라고?
까줘야지, 까줘야지.
어, 알았어. 오케이. 먹어봐. 니 특별히 하나 하나 주는 거다.
까서 입에 넣어줘야 돼. 이야. 이 저기 쏙 들어가네, 여기. 예? 밑으로 쭉 내려간다고.
아, 여기 하나 있고, 여기 하나 있고.
기가 막히네, 저거.
그 맥주는 아직 안 먹었어. 그거 나올 텐데.
맥주 무알콜 하나 있어요.
소주는 어디 있어요, 소주?
소주 뭐 냉장고.
여기 밑으로 쭉, 쭉 내려가서 또 올라갔나 봐요.
그 밑에 깔렸어, 맨 밑에.
왜 여기를 이렇게 내려가게 만들는지 몰라.
에?
밑에 이거 받침대도 없던데. 여기 밑에.
받침대 있어.
요거는
있어요?
아까 봤는데 왜 없다 캐.
저기
아,
무알콜 맥주. 어, 아까 다 별로 가져가던데.
기가 막히게 만들었네요, 그냥.
네, 없어요? 무알콜?
그렇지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끝이 안 보이네, 끝이 안 보여.
무알콜이 아니고 조금 있는 거. 아, 조금 있는 거. 요거 도수가 약한 거야.
대한민국에서 제일 긴 다리입니다.
도수 약한 거.
이게 네 번째 길다던데.
도수 약한 거 드릴까?
제일 길다.
아, 예, 예, 그럼.
아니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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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 보니까 케이비에스.
그거 맥주리
텔레비에, 텔레비에 나왔잖아.
아, 예, 예.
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다리다.
아, 소주.
와, 진짜 길긴 길다, 진짜. 한 팔 분 오십 초 걸었더라고, 가더라고.
혹시 저 종이컵 조그마한 거 있어요. 아, 여기 있네요.
기가 막히네, 진짜. 와.
아니요, 소주가
천사대교.
아, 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
저거 형님
와, 대단하다.
소주 하나 사주세요.
맥주 소주도 먹고 맥주도 먹고 반칙이네 하면서. 아, 예. 반칙이야. 반칙을 하고. 소주 가지고 저 얘기하고.
예, 넘어와. 다리 끝이 안 보여. 다리 끝이 안 보여. 나 언제 가지?
기가 막히네.
천사대교 위에 있다니까. 바다 한가운데 떠 있어요.
그러니까 바다 한가운데, 진짜. 이야. 이게 승용차 타고 가면 잘 안 보여요. 낮아가지고. 버스라서 잘 보이는 거예요.
그 정도 되겠죠? 우리 저거 저거 어디는 어디?
와, 이리 뭐,
어, 거기 있어?
아, 여기 문 열고 들어가구나.
맥주는 하나 안 하셨어요? 여기 저 우리 선생님 저 맥주 없으신데 무알콜 맥주 때 좀 드려야 되겠어요. 무알콜. 알콜 약한 거예요? 이거 맞죠?
새로 나온 건데 어쨌든
약한 거야?
모르겠습니다.
<laughs> 모르겠다고? <laughs>
이야, 이 진짜.
아, 그래서 곱게 곱게 드시면 돼.
아, 끝났어.
기가 막히네. 경치도 좋네, 그죠? 경치도 막 끝나네.
다리가, 다리가 있는데, 다리가 그네 차는 것처럼 울렁울렁해.
예? 예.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렸다 한다니까, 지금.
양고기 먹고.
올라갔다 내려갔다 해, 차가.
예, 올라갔다 내려. <laughs>
황당하게 지금.
용균쌤, 그 저 맥주 한잔 안 하시고?
차가 되면, 예? 예, 이따 저 가서 할 거예요.
네, 그래요. 나중에 하세요.
예.
저, 저 방송인으로 드려놨어요. 저
기사님은 무알콜로 한잔하죠. <laughs> 절대 마시면 안 된다, 기사는. 원래 술 못합니까?
예?
원래 술 안 해요?
뭐래?
고래야? 이야.
우리 먹으면, 날 잡고 먹으면 날 새고 먹어.
그럼 그 이튿날까지 술 취하면 안 되잖아.
예?
그 이튿날까지.
그러니까 일이 없으면 날 새고 먹는다고.
아.
그러니까 운전대 잡을 때는 술이 입에 안 든다.
이거 마시면 안 되지. 큰일 나지.
참, 네,
그래, 저 맥주를 마시면 되잖아, 저녁에.
예?
저녁에 마치고 맥주를 마셔야지. 소주에.
다음날 운전하면은 술을 입에 일체 안 돼.
아, 그래요? 그래, 기본적으로, 기본이 돼 있네.
근데 오늘 내일 논다.
예.
그럼 오늘 딱 마치고 나서 내일 아침까지 빨아.
어느 거? 아, 아, 여기 있죠. 여기 젓가락 나오죠.
그 조절이, 조절이 딱 돼 있어.
몸버리,
야, 니 내일 쉬어?
몸버립니다.
쉬어? 오케이, 오케이. 됐나? 됐다. 그러면 이제 시작하면 이제 그 시간서부터 이제 다음날 아침까지 죽는 게 좀.
천사대교 멋있다.
예?
천사대교 멋있어요. 이게 지금 어느 외국도 가고, 잘 돼 있네. 다른 나라보다. 뭐, 딴 나라 뭐 해외여행 가도 뭐 별거 있어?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긴 다리가 어디 있어? 나 못 봤는데. 아, 포르투갈 가니까 긴 거 있더라.
내가 술을 못 먹었거든요.
에?
내가 술을 못 먹었어.
예.
맥주는 엄청 먹었어. 맥주는 막 한 자리 앉아가지고 혼자 막 한 박스라도 먹는데 소주를 입에도 못 댔거든. 근데 맥주 배불러 맥주는 못 먹고 소주를 그냥.
술 많이 먹어도 좋을 거 없어요.
아니 그게 그래 되더라니까.
술을 많이 먹으면 안 돼요.
근데 소화만 잘 시키면 먹어도 돼.
소화가 아니고 간이 버린다니까.
어, 간 바꿔놓으면 되지 뭐. 요새 의학이 발달돼가지고.